오, 오분가 카트 출발! 과연 첫 번째 용암 관문은? 영상 보시기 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주 수상한 거북도사의 운 테스트 실험실. 오늘은 어떤 괴물의 운을 테스트하려고 박사가 나를 여기로 부른 거지? 그럼 일단 괴물들의 운을 테스트하기 전에 오늘 내 운이 좋은 편인지 안 좋은 편인지 먼저 테스트해봐야겠다. 과연 오늘 내 운은? 오, 출, 출발! 그러면 첫 번째 용암 관문!
Nope.
어, 어, 뭐, 뭐야? 아니, 용암 관문도 통과하지 못했잖아. 으, 뜨거 뜨거. 오늘 나는 운이 완전 좋지 않네. 박사! 박사! 오늘은 어떤 괴물의 운을 테스트할 거야? 으, 으, 으. 거북도사, 오늘 우리가 운을 테스트할 괴물은 바로 오분가와 오분가 친구들이야. 오분가와 오분가 친구들의 운 테스트? 그래 거북도사, 오늘은 내가 기존에 있던 운 테스트 실험실을 더욱더 업그레이드했다고. 박사, 운 테스트 실험실을 업그레이드 한 거 맞아? 그렇다기에는 바뀐 게 없어 보이던데? 아, 그거는 내가 첫 번째 관문을 통과하지 못해서인가? 그래 거북도사, 첫 번째 갈림길에서 운이 제일 좋지 않으면 빠지게 되는 용암 관문은 그대로지만 그 다음 두 번째 관문에서 운이 좋지 않으면 괴물 아만다가 있는 곳으로 빠지게 된다고. 아니, 두 번째 관문부터 괴물 아만다? 아무리 오분가와 오분가 친구들이 강력하다지만 이렇게 많은 괴물 아만다가 있는 곳에 빠지게 된다면 무사하지 못할 거야. 그 다음 세 번째 관문에서 만약 통과하지 못한다면 창문 밖에 남자가 아주 많이 있는 구멍으로 빠지게 될 거라고. 으, 창문 밖에 남자가 이렇게 여러 마리 있으니까 완전 무서운데? 창문 밖에 남자가 이렇게 많이 있으면 오분가랑 오분가 친구들도 순식간에 제압당하겠지? 그리고 마지막까지 통과한 오분가와 오분가 친구는 아주 맛있고 달콤한 케이크를 먹게 되는 거지. 그렇다면 거북도사, 이제 한번 오분가와 오분가 친구들의 운을 테스트해보라고. 앞에 있는 레버를 당기게 되면 랜덤으로 괴물들이 나오게 될 거야. 오케이, 좋았어. 그러면은 레일에 카트를 설치하고 앞에 있는 레버를 당기게 된다면 첫 번째로 운을 테스트할 괴물은? 어? 뭐? 뭐야? 아니 박사, 내 앞에 소환된 괴물은 이번에 처음 보는 오분가 친구인데? 우우우 거북도사, 네 앞에 있는 괴물은 지난번 실험 영상에서는 등장하지 않았지만 새로운 넥스트봇 괴물, 바로 팔분가야. 팔분가가 먼저 운을 테스트하게 됐군. 과연 팔분가의 운은 좋은 편일지 나쁜 편일지 테스트를 진행해보라고. 오케이, 좋았어. 새로운 오분가의 친구 팔분가. 과연 팔분가의 운은? 오, 팔분가가 출발했어. 과연 첫 번째 관문, 용암 관문.
Nope.
어라? 아니, 용암 관문을 통과하지 못하고 바로 빠져버렸잖아? 이거 팔 분가는 나랑 똑같이 운이 별로 좋지 않은 괴물 친구인 것 같네. 그러면 팔 분가 다음 운을 테스트하게 될 괴물 친구는 바로? 오, 두 번째로 운을 테스트하게 될 괴물은 바로 한번 본 목표물은 끝까지 쫓아가는 아주 무서운 오분가. 오분가는 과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모든 관문을 통과해서 맛있고 달콤한 케이크를 먹을 수 있을까? 아니면은 팔 분가처럼 용암에 빠지는 거 아니야? 오케이, 좋았어. 과연 오분가의 운은? 오, 오분가 카트 출발! 과연 첫 번째 용암 관문은?
오케이.
오케이, 가볍게 통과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관문, 오, 두 번째 관문도 통과! 하지만 마지막 세 번째 관문을 통과하지 못하고 결국 창문 밖에 남자가 있는 구멍으로 빠지고 말았어. 오분가가 빠지니까 창문 밖에 남자가 막 공격하는데, 아니 뭐야 뭐야, 오분가 창문 밖에 남자 여러 마리가 공격하고 있는데도 완전 잘 버티고 있잖아. 이거 설마. 오, 역시 결국 세 번째 관문을 통과하지 못하고 창문 밖에 남자가 있는 곳에 빠져서 제압당하고 말았어. 그런데 오분가가 타고 있었던 카트까지 창문 밖에 남자한테 빼앗겼네. 오분가 완전 아쉽겠다. 여기서 오른쪽이 아니라 왼쪽으로 갔으면 아주 맛있는 케이크를 먹을 수 있었을 텐데. 오케이, 좋았어. 그러면 오분가 다음으로 운을 테스트하게 될 괴물은 바로? 어? 카트에 탄 오분가 친구의 아주 무시무시한 입을 보니까 이거는 역시 칠 분가 스마일러. 과연 칠 분가는 모든 관문을 통과해서 맛있는 케이크를 먹을 수 있을까? 오케이, 칠 분가 카트 출발! 오, 카트 출발 출발! 첫 번째 용암 관문!
Nope.
어, 어라? 아니, 칠 분가 스마일러도 첫 번째 관문을 통과하지 못하고 팔 분가랑 사이좋게 용암에 빠지고 말았네. 이거 오늘 나만 똥손은 아닌 것 같은데? 오케이, 좋았어. 그러면 다음 오분가 친구는 바로 오분가 친구들 중에서 가장 체력이 낮았던 육 분가 킬러. 체력은 제일 낮았지만 오분가랑 오분가 친구들 중에서는 가장 운이 좋은 편이 아닐까? 오케이, 좋았어. 육 분가 카트 출발! 오, 첫 번째 관문! 과연 육 분가는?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첫 번째 용암 관문 통과했고, 그 다음 괴물 아만다가 기다리고 있는 두 번째 관문을 통과하지 못하고 결국 빠지고 말았어. 결국 육 분가도 케이크를 먹지 못하고 괴물 아만다의 물어뜯기 공격에 제압당하고 말았어. 오늘은 이거 완전 아쉽게도 모든 관문을 통과하고 케이크를 먹은 괴물이 없잖아? 그러면은 내가 조금 먹어야겠다.
아, 배불러. 거북도사, 오분가와 오분가 친구들의 운 테스트 실험은 어떻게 됐나? 아, 맞다. 오분가랑 오분가 친구들의 운 테스트, 결국 모두 케이크를 먹지는 못했지만 가장 운이 좋았던 건 세 번째 창문 밖에 남자가 있는 곳까지 간 오분가였어, 박사. 우후후, 오분가가 가장 운이 좋다니. 거북도사, 그렇다면 여기서 실험을 마치기는 아쉬우니까 보너스 실험을 진행해보자고. 아니 박사, 오늘 보너스 실험은 몹 배틀 실험이야? 그래 거북도사, 오늘 보너스 실험은 바로 운 테스트 실험 두 번째 관문과 세 번째 관문에 있었던 괴물 아만다와 창문 밖의 남자랑 오분가랑 오분가 친구들의 몹 배틀을 진행시켜 볼 거야. 아니, 이번 몹 배틀 실험 역대급 배틀이 되겠는데 박사? 그러면 첫 번째로는 창문 밖의 남자 네 마리, 오분가와 오분가 친구들이랑 창문 밖의 남자 네 마리의 배틀을 진행시켜 보자고. 오! 오분가랑 오분가 친구들이랑 창문 밖의 남자 괴물들이 서로 엄청나게 싸우고 있어. 오분가랑 오분가 친구들의 회전문 몸통 박치기 공격. 오, 뭐야? 결국 남아있던 한 마리의 창문 밖의 남자마저 쓰러졌어. 오분가랑 오분가 친구들 중에서는 육분가 킬러만 창문 밖의 남자한테 제압당한 모습이야, 박사. 오호라, 창문 밖의 남자가 오분가와 오분가 친구들한테 패배하다니. 그렇다면 다음은 아주 날카로운 손톱과 물어뜯기 공격을 가지고 있는 괴물 아만다 두 마리와 배틀을 진행시켜봐야겠어. 오분가랑 오분가 친구들이 창문 밖의 남자 네 마리도 아주 쉽게 제압했는데 과연 괴물 아만다 두 마리로 오분가랑 오분가 친구들을 제압할 수 있을까? 오! 괴물 아만다가 엄청나게 긴 팔로 오분가랑 오분가 친구들을 끌어안으면서 물어뜯기 공격으로 순식간에 모두 제압해버렸어. 아니, 이 정도면은 괴물 아만다 한 마리만 있어도 오분가랑 오분가 친구들을 모두 제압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추격 성능은 오분가랑 오분가 친구들이 더 뛰어나지만 이렇게 좁은 공간에서 전투는 괴물 아만다가 훨씬 유리한 것 같네. 우후후. 오늘 운 테스트 실험과 보너스 실험까지 아주 재미있었군. 그렇다면 거북도사 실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자고. 꼬부기 요원들, 이번 실험 영상도 재미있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고 보고 싶은 실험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라고.